여러분, 혹시 지금도 혈당 때문에 밤잠 설치고 계신가요? 이놈의 당뇨 때문에 뭘 먹어야 할지 매일매일이 스트레스인가요? 좋아하는 음식 한 번 제대로 못 먹고 매일 약만 먹다가 결국 합병증으로 고생하는 건 아닐까? 이런 두려움, 혹시 당신의 이야기인가요?
안타깝지만 당뇨는 방치하면 정말 무서운 결과를 초래합니다. 우리 몸의 모든 혈관을 서서히 막아 심장마비, 뇌졸중으로 생명을 위협하고 실명, 심부전으로 삶의 질을 송두리째 앗아갑니다. 심지어 신경 손상으로 발가락이나 다리를 절단해야 하는 비극적인 상황까지 벌어질 수 있죠. 65세 이상 한국인 2명 중 1명이 당뇨 또는 당뇨 전 단계라는 충격적인 현실. 그리고 이제는 젊은 층까지 무섭게 파고드는 당뇨는 더 이상 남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하지만 절망하지 마세요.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신다면 약과 주사 없이도 혈당을 정상으로 되돌리고 활기찬 에너지를 되찾을 수 있는 기적 같은 식단 비법을 얻게 될 겁니다. 지금 당장 당신의 식탁을 지키고 건강한 미래를 설계할 수 있는 비책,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당뇨는 단순히 혈당 수치가 높다고 끝나는 질병이 아닙니다. 이것은 우리 몸이 보내는 마지막 경고등이며 근본적인 식이요법 없이는 어떤 약도 당뇨를 완치할 수 없습니다. 약은 혈당 수치를 일시적으로 떨어뜨릴 뿐 병의 원인을 해결해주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당신을 병들게 하는 독과 같은 음식들. 먼저 당뇨 환자가 절대 피해야 할, 아니 지금 당장 끊어야 할 치명적인 음식들부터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설탕과 그 사촌들, 인공감미료. 설탕은 달콤한 독이라는 별명처럼 모든 영양소가 정제되어 파괴된 최악의 식품입니다. 몸에 들어오자마자 혈당을 폭발적으로 끌어올려 췌장에 엄청난 부담을 주고 결국 인슐린 저항성을 유발하며 췌장을 망가뜨립니다. 실제로 대한당뇨병학회는 설탕 섭취를 최소화하도록 권고합니다. 하지만 더 무서운 것은 바로 인공감미료입니다. 제로슈가 다이어트라는 이름으로 우리를 유혹하는 아스파탐, 알룰로스, 스테비아 같은 성분들이죠. 언뜻 칼로리가 없으니 괜찮다고 생각하기 쉽지만 최근 연구들은 이들이 설탕보다 수백 배 강한 단맛으로 오히려 뇌를 교란시키고 더 강력한 단맛 중독을 유발한다고 경고합니다. 심지어 프랑스에서 진행된 대규모 연구에서는 일부 인공감미료가 발암물질일 수도 있다는 충격적인 결과까지 나왔습니다. 이러한 인공감미료는 우리 간과 콩팥에 알 수 없는 부담을 주며 신경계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식품을 구매할 때는 겉포장의 당뇨 제로 문구에 속지 마세요. 성분 함량표에서 탄수화물 양을 반드시 확인하셔야 합니다. 탄수화물은 곧 우리 몸에 들어와 당으로 작용하는 성분이며 식이섬유를 뺀 나머지는 거의 설탕 덩어리나 마찬가지입니다.
췌장을 혹사시키는 정제된 탄수화물. 흰 밀가루로 만든 빵, 면류, 흰쌀밥과 같은 정제된 탄수화물은 몸속에 들어오는 순간 설탕처럼 빠르게 포도당으로 분해되어 혈당을 폭등시킵니다. 이는 췌장을 쉬지 못하게 하고 과도한 인슐린 분비를 유도하여 인슐린 저항성을 심화시키고 결국 췌장을 망가뜨립니다. 많은 의사들이 당뇨 환자에게 흰쌀밥 대신 잡곡밥을 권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당신이 좋아하는 라면 한 그릇, 피자 한 조각이 당신의 췌장을 얼마나 혹사시키고 있는지 상상해 보세요. 혈관을 막는 주범, 튀긴 음식. 치킨, 감자튀김, 팝콘, 그리고 가공육증, 튀기거나 기름진 음식에는 변성 전분, 팜유 등 혈관에 치명적인 성분들이 가득합니다. 식물성 기름은 고온에서 튀겨지는 순간 과산화지질이라는 독성물질로 변하여 혈액 속으로 흡수됩니다. 이 과산화지질은 혈관 내 염증을 일으키고 혈관벽에 달라붙어 혈전을 만들며 결국 동맥경화를 유발하여 혈관을 딱딱하게 막아버립니다. 당뇨는 혈관 막힘으로 시작해서 혈관 막힘으로 끝나는 질병이라는 것을 명심하셔야 합니다. 심장내과 전문 의사들은 특히 당뇨 환자의 심혈관 질환 위험이 높기 때문에 튀긴 음식을 철저히 제한할 것을 강조합니다. 간과 혈관을 파괴하는 술, 담배, 그리고 논란의 커피. 국가암센터에서도 암 예방 1순위로 흡연과 음주를 꼽을 정도로 이들은 우리 몸의 모든 세포의 독으로 작용하며 혈관 건강을 심각하게 해칩니다. 여기에 더해 저는 커피 또한 주의해야 하는 식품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커피가 당뇨에 좋다는 일부 주장도 있지만 커피는 몸에 만성 염증을 유발하고 췌장에 지속적인 부담을 줄 수 있어 당뇨 환자에게는 결코 좋은 선택이 아닙니다. 개인의 체질에 따라 다르지만 혈당 변동에 민감한 당뇨 환자라면 커피 섭취량을 조절하거나 의사와 상담 후에 섭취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약 없이 혈당 잡고 활기찬 에너지를 되찾는 기적의 식단. 이 음식들은 혈당을 안정화시키고 망가진 혈관을 청소하며 당신의 몸에 생명력을 불어넣을 것입니다. 핵심은 바로 살아있는 음식을 섭취하는 것입니다. 생명의 에너지, 신선한 채소와 과일. 당뇨 환자에게 과일은 금기된다는 오해가 만연합니다. 과당 때문에 혈당이 오른다는 주장이죠. 하지만 이는 당뇨라는 질병의 결과지 원인이 아닙니다. 오히려 과일을 많이 섭취할수록 당뇨 발병 위험이 줄어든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과일 속의 과당은 가공된 설탕과 달리 풍부한 비타민, 미네랄, 효소, 섬유질과 함께 존재하며 혈당을 완만하게 올리고 우리 몸에 이로운 영향을 줍니다. 특히 레몬, 자몽, 사과, 오렌지 같은 신과일은 당뇨 환자에게 필수적입니다. 이들 과일의 풍부한 유기산, 구연산, 레몬산 등은 혈관을 막는 석회, 점액질, 혈전 지방을 직접적으로 용해하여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고 혈관을 청소합니다.
또한 강력한 항산화제인 비타민 C, 비타민 E, 셀레늄, 아연이 풍부하여 몸속 염증을 치료하고 해독 기능을 최대화합니다. 레몬은 심지어 내장 지방과 지방간 제거에도 탁월하며 신장 결석을 예방하고 치료하는 능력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가장 효과적인 섭취법은 살아있는 생즙으로 마시기입니다. 과일과 채소를 통째로 먹는 것도 좋지만 위와 간의 소화 부담을 줄이고 비타민, 미네랄, 효소, 유기산의 흡수율과 효율성을 최대화하기 위해서는 섬유질을 제거한 생즙으로 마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단 마켓에 파는 가열살균된 주스는 절대 안 됩니다. 가열 과정을 거친 과일 속의 과당은 정제당과 유사하게 작용하여 혈당을 올릴 수 있습니다. 집에서 직접 칡즙한 생즙이야말로 당신의 몸에 생명력을 불어넣을 겁니다. 그리고 망고를 드셔보세요. 망고는 달콤하지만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되는 놀라운 과일입니다. 미국 샌디에고 주립대학교 연구에 따르면 망고를 섭취한 사람들의 혈당 수치가 유의미하게 개선되었다고 합니다. 망고의 풍부한 폴리페놀과 카로티노이드 같은 항산화 성분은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하고 혈당 스파이크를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망고의 섬유질은 당 흡수를 늦춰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것을 방지하며 비타민 A, C가 풍부하여 면역력 증진에도 기여합니다. 하지만 아무리 좋은 과일이라도 적정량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루 2분의 1개 정도의 망고를 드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혈당 안정화에 도움을 주는 단백질 간식.
중년 이후 근육량 감소는 혈당 대사를 방해하는 주범입니다. 따라서 충분한 단백질 섭취는 혈당 관리의 핵심입니다. 단백질은 인슐린 분비를 크게 자극하지 않으면서 포만감을 주고 근육 생성에 기여하여 혈당 대사를 촉진합니다. 내분비 내과 의사들도 당뇨 환자의 근육량 유지에 위해 충분한 단백질 섭취를 권고합니다. 삶은 달걀은 탄수화물은 거의 없고 양질의 단백질이 풍부하여 혈당을 안정화시키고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
간식으로 최고입니다. 하루 한두 개 정도 노른자까지 함께 쪄서 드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노른자에는 흰자보다 훨씬 더 많은 필수 영양소가 들어있습니다. 검은 콩은 껍질에 강력한 항산화 성분인 안토시아닌이 풍부하고 고급 단백질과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하여 심혈관 건강뿐만 아니라 변비 해소와 다이어트에도 좋습니다. 자연산 치즈는 탄수화물이 적고 고급 단백질이 매우 풍부하여 혈당 관리에 도움이 됩니다. 가공 치즈보다는 자연산 치즈 함량이 높고 저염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구운 병아리콩은 단백질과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혈당 수치 관리에 큰 도움이 됩니다. 올리브오일을 바삭하게 구워 간편한 당뇨 간식으로 즐겨보세요. 혈관 건강을 지키는 견과류 및 씨앗.
견과류와 씨앗은 불포화 지방산, 식이섬유, 단백질이 풍부하여 혈당 관리와 심혈관 건강에 매우 이롭습니다. 영양학자들도 혈당 관리를 위한 건강한 지방 섭취원으로 견과류와 씨앗을 추천합니다. 피스타치오는 미국 당뇨병 학회 학술지에 따르면 매일 57g의 피스타치오를 섭취한 당뇨병 환자들의 혈중 당 수치와 인슐린 감소에 도움이 되었다고 합니다. 좋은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하지만 많이 먹으면 살이 찌기 쉬우니 하루 한 주먹 정도 소금 간이 안 된 것을 선택하세요.
아마씨, 치아씨드는 오메가3 지방산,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혈당 상승을 완화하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샐러드나 스무디에 넣어 꾸준히 섭취해보세요.
당뇨는 결코 약으로만 해결될 수 있는 질병이 아닙니다. 이 영상에서 알려드린 대로 우리의 잘못된 생활 습관이 만든 결과일 뿐입니다. 이제부터라도 당신의 식탁을 바꾸고 몸을 움직이고 물을 충분히 마시는 작은 습관들을 시작해보세요. 30일만 꾸준히 실천해도 당신의 혈당은 안정되고 몸은 놀랍게 회복되며 활기찬 에너지가 솟아날 겁니다. 매일 15분에서 20분이라도 걷거나 가볍게 조깅하는 규칙적인 유산소 운동은 혈당 관리에 필수적이며 식사 후에 바로 움직여주는 습관도 혈당 상승을 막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물을 수시로 마셔서 혈액을 묽게 하고 몸속 노폐물 배출을 돕는 것도 잊지 마세요. 기억하세요. 당신의 몸은 스스로 치유할 수 있는 놀라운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약이나 주사가 아닌 당신의 올바른 선택이 당신의 건강을 되찾을 수 있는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 오늘 영상이 당신의 건강한 삶의 단 한 조각이라도 희망이 되었다면 저희 채널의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이 영상이 더 많은 분들에게 전달될 수 있도록 좋아요를 꼭 눌러주세요. 다음에도 여러분의 삶을 바꿀 더 유익하고 알찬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